예, 반갑습니다. 그 스마트폰을 그 자주 하는 딸, 따님 때문에 이제 화가 자꾸 나는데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그냥 방치, 방치하면 또 그것도 안 돼요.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면 방치하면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일단 이제 간섭하려다 보면 싸움이 생기니까 이게 화가 나니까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연구, 사리 연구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말하면 사리 연구를 잘 해야 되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내가, 내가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해야 된다 하는 것이 기본이, 기본. 자기가 자기 마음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 마음을 움직이려면 이게 안 되잖아요. 내가 내 마음도 마음대로 안 하는데 딴 사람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냐. 왜 내가 화를 지금 못, 못 참잖아요. 참는데 다른 사람 마음을 움직이려니까 이게 안 되니까 우선 내가 내 마음을 어, 참아야 하는데, 그건 무슨 소리냐면 나에도 <clears throat> 나의 그 자성이 있고 정신이 있고 내 마음이 있고 뜻이 있는데 내 마음이 내 자성의 말을 안 듣는단 말이에요. 뭐 안 듣잖아요. 화 좀 내지 말라고 했는데 화가 자꾸 나요. 그 제 딸이 내 말 안 듣는 거나 내가 내 말 안, 내, 내 자성 말 안 듣는 거 똑같은데 그거 내비두고 그거만 자꾸 고치려니까 안 되잖아요. 내 말도 그 화도 되게 안, 안 고치잖아요. 막 아무리 참으려도 안 되잖아요. 그 아무리 해도 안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자기 마음이 자기 자성의 말을 들을 때가 되면 이것도 고칠 수 있다. 그건 뭐냐. <clears throat> 상대방이 어떤 게 하든지 간에 일단 분별을 하지 말아야 돼. 잘했다 잘못했다 분별하지 않아야 상대방을 돌릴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잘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분별하면 벌써 힘이 없어져요. 그래서 잘했다 잘못했다 분별 없는 그 마음을 딱 멈추고 일단 관찰을 하라 이거죠. 아, 지금 왜 그런가 이렇게 관찰하다가 그 다음에 그 빈 마음으로 저걸 어떻게 하면 돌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첫째는 공경하는 마음을 잃지 마라. 내 딸이라고 해서 막 화내고 막 말 함부로 하고 하면 그것이, 이게 화를 나는 거는 되게 인상에서 나온다 그래요. 아상, 인상, 인상에서 화가 많이 나온다. 이, 이, 내, 내, 내가 이제 아마 나는 옛날에, 응? 나는 그냥 그렇게 너같이 안 살았다. <laughs> 그게 인상이에요. 어? 나는 어릴 때 너같이 안 살았다 하면 그게, 그게 나는 그래도 이렇게 그런 게 안 하, 안 하고 뭐 뭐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 비교가 되잖아요. 거기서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을 다 버리고 있는 그대로 바라면서 공경하는 마음을 갖고 저걸 어떻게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사리 연구를 해갖고 그 분별하지 않는 마음과 사리연구하는 마음과 해갖고 온전한 생각으로 정신을 이렇게 모으고 모았다가 공경하는 마음을 갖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 거죠. 한번 접근해보고 안 되면 후퇴해서 다시, 다시 연구해보고 다시 연구, 연구해보고 이렇게 해갖고, 어? 그 아마 따님의 마음을 돌리면 이제 세계를 뭐 다 돌릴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어려운 게, 그보다 더 어려운 게 자기 화 참는 거라고 했잖아요. 내 마음이 더 어렵고, 그다음 두 번째는 그게 더, 두 번째 딸의 마음이 더 두 번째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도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아주 그것을 이렇게 해, 해보기 바랍니다. 나도 우리 따님 <laughs> 때문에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엄청 많이 했어요. 뭐 그냥 그래갖고 나도 이제 작전을 여러 가지를 해갖고 별별 작전을 다 썼는데 결, 결국은 이제 잘 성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떠냐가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에 성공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에, 그 할 것이냐. 예. 나는 그렇게 했어요. <clears throat> 핵심이 뭐냐면 내가 뭐 이 공도 사고를 하는데 자꾸 뭐 딴짓을 해요. 아무리 말해도 뭐 들을 생각도 않고 다 하니까 뭐 잔소리가 아니에요. 들을 생각도 안 해요. 그랬을 때 거기 신경 쓰다가 내 걸 못 하겠어요. 신경을 뭐 아예 그냥 저 왜 저러냐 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내 일이 안 된다니까. 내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근데 고쳐지지 않는데 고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판단을 한 거죠. 어, 그거 고치려다가는 전체를 긁어내겠다. 그래서 딱 판단을 했대요. 너는 네 길 가라, 나는 내 길 간다. 이렇게 해버린 거야. <laughs> 갈 때면 가버려라. <laughs> 아니, 그게 배짱이요. 그렇지. 어, 고기, 고, 고기 고치려다 내 일 못 하겠어요. 그냥 나는 내 일 하겠다. 내 일 다 하고, 그냥 이 어떻게 가나 대중만 잡고 그냥 딱 놓고 그냥 배짱으로 막 몇 년 갔더니 쥐가 가다가 이게 갈 길이 아니다. <laughs> 한참 가다 보니까 그때는 막 관심을 가져주면 더 하는 거예요. 더.
아,
예, 관심을 가지고 근데 관심도 없어. 그냥 넌 네 일 가라. 너, 네, 너는 네 삶이고 나는 내 삶이다. 막 갔더니 한참 가다 보니까 이거 뭐, 아무도 안 보고 관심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고 돌아왔대.
아.
아, 그런 그런 수도 있더라니까. 근데 거기 또 스마트폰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래 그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 그때는 할 수 없더라니까. 그래서 그냥 이럴 때 공, 공도일 때는 내가 그냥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나는 또 우리 때 뭐 전부 출신들은 뭐 아들 딸 안 본다더라 뭐 그런 데를 많이 들었어. <laughs> 옛날에 나도 그렇게 살자고 했는데 보니까 다 그런 것도 아니더라니까. <laughs> 다 그런 것도 아닌데 좌우간 그렇게 해갖고 좀 효과가 있었는데 그게 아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그건 진짜 그건 알 수 없는 일이요. <laughs> 아니 그래도 진짜 도망가 버리면 어떻게 할지 그거 알 수 없는 일이요. 그런데 어떻게 모험을 해갖고 어떻게 사장님이 도운 거예요. <laughs> 사장님. 그래서 저도 이제 막상 하다가 안 되면 그냥 갈 때면 가라 이렇게 이런 성질이에요. 뭐 해보기 뭐 말썽 부리면 나갈 때면 가라 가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절대로 안 나가요. <laughs> <laughs> 내가 해보긴 도망가지 않는다는 걸 알게 알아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그, 그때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써보는 거죠. <laughs> 아, 이게 강의를 해야 되는데 뭐 딴 소리. <laughs> 일상수행요법이 일 조를 제가 이제 한번 정리를 해갖고 책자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몇, 몇 주일 연습을 했는데 요거는 한 부씩은 가져가고요. 좀 많이 만들어 나머지는 다음에 올 땐 여기, 여기 있는 가져가지 말고 여기 있는 걸 쓰고 <laugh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앞부분은 우리 이제 일상수행요법에 대한 법문이고, 그 <clears throat> 이제 넷째 장부터가 이제 일상수행요법인데, 앞에서 그 읽었으니까 삼 페이지만 한번 읽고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페이지는 좌산상사의 마음 수업 책에 있는 일상수행 관조 공부가 있고, 대산종사 정전대에 있는 일상수행요법 있고 두 가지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거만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페이지. 오늘도 심지에 요란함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대인 근성. 오늘도 심지에 어리석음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대인 성명. 오늘도 심지에 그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대인 덕성. 오늘도 신분우성에 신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만사성공의 원동력. 오늘도 감사생활을 하였는가 못하였는가 대상생력. 오늘도 자력생활을 하였는가 못하였는가 주권회복. 오늘도 성심으로 배웠는가 못 배웠는가 지자. 오늘도 성심으로 가르쳤는가 못 가르쳤는가 지도자. 오늘도 남에게 유익을 주었는가 못 주었는가 대경세가. <clears throat> 이 공부를 하면 그 뒤에 그렇게 된다 이 소리예요. 그 다음 대산종사의 정전대에나 일상수행요법은 일 조는
마음의
안정을 얻어서 모든 경계를 대할 때마다 심지의 요란함이 없는 해탈을 얻자는 것. 이 조는 마음을 밝혀서 모든 경계를 대할 때마다 심지에 어리석음이 없는 광명을 얻자는 것. 삼 조는 매사의 중도를 잡아서 모든 경계를 대할 때마다 심지에 그름이 없는 정행을 하자는 것. 사 조는 신분우성으로 정진하여 불신, 탐욕, 방울을 제거하는 것. 오 조는 사은의 귀중한 은혜를 발견하여 고운 감사생활을 하자는 것. 육 조는 자력을 양성하여 인권평등이 되게 하자는 것. 칠 조는 모르는 것을 배워서 지식평등이 되게 하자는 것. 팔 조는 아는 것을 가르쳐서 교육평등이 되게 하자는 것. 구 조는 공로주의를 실현하여 생활평등이 되게 하자는 것. 이 이상의 내용 중 전 생명을 구현하는 방법은 사석발조요. 세계 평화의 근본으로는 사은에 대한 고운 불공의 생활이요. 온 인류가 서로 잘 사는 방법으로는 사유의 실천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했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실천을 해야 되지만 그 교리도 좀 알아야 돼요. 교리도 알아야 되니까 이런 거 갖다 놓고 심심하면 한 번씩 읽어봐요. 교리는 읽어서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됐구나 해서 교법적으로도 아는 것이 이게 지혜를 단련해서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한 방법이다. 물론 너무 이론에 빠지는 것도 안 좋지만 교법의 교리를 어느 정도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런 부분도 공부를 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 페이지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에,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느니 그 요란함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했을 때 <clears throat> 요란함이란 무엇이냐 하는 거죠. 요란함이란 무엇이냐 하면 <clears throat> 희로애락에 출렁이는 마음, 이게 안으로는 바깥으로는 경계에 따라 움직이는 마음, 경계 동하는 마음, 경계 동하고 안으로 희로애락에 출렁이는 마음이다. 이거는 좌선상사의 마음 수업에 나온 책이고, 그 다음에 안정과 질서를 잃고 어수선하고 고요하지 못하고 평탄하지 못한 함, 이게 각산종사의 <clears throat> 교정 공부고, 정전에는 순역경계 흔들리는 마음 이렇게 했어요. 순역경계 흔들리는 마음을 요란함이다 이렇게. 우리가 순역경계 마음이 흔들리는 것도 있잖아요. 희로애락에 흔들리거나 순역경계 흔들리거나 <clears throat> 마음이 안정을 안정하지, 안정하지 못하고 이렇게 들떠 있거나 이런 것이 전부 요란한 마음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그 요란함이 없는 것이 자성정이에요. 근데 이 자성정이란 건 뭐냐면 어, 이게 자기가 마음을 쓰지 않아도 저절로 마음이 안정되어 있을 때를 자성정이라고 한다. 노력을 했을 때는 아직 덜 돼 있고 그냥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마음이 딱 안정돼 있을 때를 자성정이라고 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자성정을 이제 각산종사의 책에도 있고 자산상사의 마음 수업에도 있는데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성의 정은 정하고자 하는 주체와 정을 길들이려 당하는 객체가 따로 없이 오직 하나가 되어 있다가 경계가 오면 무의식적으로 정에 관로되는 경지다. 그러니까 주체와 객체가 둘이 아니다가, 그러니까 뭐 나와 우주, 나와 사람, 전체가 그냥 둘 아닌 이렇게 분별하지 않는 마음이 있다가 무슨 경계가 확 왔을 때 그냥 저절로 탁 부동한단 말이죠. 막 일부러 막 동하는 걸 내가 가라앉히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아직 그, 그 단계가 됐고, 아무 어떤 경계에 탁 와도 그냥 탁 이렇게 부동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포가 팡 터지잖아요. 그래도 딱 부동하는 걸 자성정이라고 이렇게 한다 이거죠. <clears throat> 예, 예를 들면 이제 자성정의 예는 예전에 <clears throat> 예, 주산종사께서 여름에 이제 못이 뭐 옷 같은 걸 딱 입고 좌선을 딱 하는데 지네 한 마리가 여기로 쏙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딱 들어온 왔다 이거죠. 좌선하다 말고 딱 있으면 우리가 놀랄 거 아니에요. 움직이면 콱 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딱 온전한 생각으로 이 손을 이렇게 딱 잡았대요. 그랬더니 가다 보니까 길이 막혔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 나가더래. 그러니까 톡 털어냈대요. 그래갖고 <laughs> 그래, 그런 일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것이 태산같이 부동하는 마음이 그렇게 진해가 몸에 올라와도 딱 부동하고 어떻게 할까 온전한 생각으로 이렇게 딱 취사를 해갖고 이게 자성정이잖아요. 그런 게 자성정이나 우리가 이제 이순신 장군이 수, <clears throat> 수백 척의 배가 돌아오고 우리 배는 적더라도 태산같이 부동하는 건 자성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온전한 생각이 나온 거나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은 계속해서 계속 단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조, 조그만 경계에 부동하고 부동. 그러니까 이게 정 어떻게 해요? 바깥 경계 부동하는 걸 먼저 부동, 부동, 부동. 조그만 것부터 큰 것까지 부동, 부동, 부동하고 안으로는 분별성을 잠재우고 바깥으로는 부동하는 공부를 하고 이게 하고 하고 하다가 이제 그러면 아무 생각이 없는데 그냥 뭐 옆에서 탕 터져도 탁 부동하는 정도가 저절로 되면 자성정이 된다 이게요. 그럼 이게 천지, 천지가 자성정이거든. 부처님과 천지가 자성정인데 거기는 천지가 허공이 뭐 여기 대포가 터진다고 놀라나요? 허공 안 놀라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하고 하고 또 해서 하지 않아도 절로 될 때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어, 부동하기는 태산과 같이 하고 그렇게 된 게 자성정을 하는다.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어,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 공부를 이 잘못하면 이게 한번 시험을 한단 말이죠. 제가 이제 한번 저기 이, <clears throat> 이 외국인이 한 저기 운동문화원에서 원서클 거기 외국인이 막 항상 뭐 가서 막 목기를 좋아하고 막, 막 선도 좋아하고 이런 외국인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선방에 놀러 왔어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 와서 보더니 갑자기 나를 보고 소리를 칵 질리더라고요. 야, 할 하는 거예요. 너 가만히 있다가 왜 저러지? 하고 너 가만히 있었어. 그랬더니 이제 이제 내가 시험하려고. 그런데 내가 막 깜짝 놀랐으면은 이 저 사람 뭐 맨 헛말이고 막 <laughs> 얘기하더라는데 저 사람 가만 꽉 하던데 내가 가만 저 사람 왜 저렇게 소리 지르냐 그러고 있었더니 이제 아 이게, 이게 보니까 그런 때 만약에 딱 동했으면 뭐 막 무슨 말 하다가 뭐 이 헛 일이구만 이렇게 됐잖아요. 나도 그래서 아 <laughs> 그런 일이 한번 어, 그런 일이 갑자기 생기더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부동하는 연습 평소에 자꾸 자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해버리면 경계가 갑자기 와더라도 딱 부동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일심부동이라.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냐면 일심부동. 일심이 그러니까 자성죠. <clears throat> 일심부동, 부동심과 수양력이다. 내, 내불난심. 안으로 마음이 요란하지 아니고 왜 부동심이요? 심지 그래.
육조대사는 심지무란 자성정, 심지가 요란하지 않는 것을 자성정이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단 말이죠. 그걸 생각해서 내가 경계, 외경이 얼마큼 경계가 탁 오면 동하느냐 안 동하느냐 그걸 내가 한번 가늠을 해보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경계가 오면 잘 동해요? 우리 은원이는 어떻게 동해요? 경계가 탁 오면 어떻게 동해요? 잘 동하죠. <laughs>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의진분도 갔다고도 경계가 오면 막 동해갖고 와. 그래, 그 다음 막 이 어쩔 줄 몰라요. 그런데 일단은 경계가 오면 딱 부동부터 해요. 부동. 딱 부동부터 해라. 그래서 이게 저 영산대에서도 보면 경계가 오면 일단 부동해라. 그거예요. 옳고 그르고 따지지 말고 일단 부동해놓고 그 다음에 차차로 따져보는 거다. 그래서 방법은 일단 부동하는 거예요. 저기 석선이 딱 경계가 오면 딱 부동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동해놓고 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연습을 해야 돼. 일단은 경계를 오면 부동한다. 응? 그렇죠. 어떤 뭐 이상한 뭐 시비도 생기고 뭐 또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부동해놓고 본다. <clears throat> 세우자는 건 뭐냐? 넘어진 거를 일어 세우는 거잖아요. 마음, 마음이 요란해졌지 않았으면 세울 것도 없죠. 넘어진 건 일어세키고 <clears throat> 일었으면 찾고 새어나가면 막고 때우면 어, 때가 끼었으면 닦고 길러내는 것으로서 뭐라 말하면 쌓고 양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학사님은 얘기하셨고, 어, 대산종사께서는 들뜬 마음은 가라앉히고 때 묻은 마음은 닦고 새어나가는 마음은 때우고 흩어진 마음은 모은다. 이게 전부 세우는 거예요. 흩어진 마음 모으는 것도 세우는 거고, 어, 때 묻은 마음 깨끗하게 하는 것도 세우는 거고, 꼭 뭐 이렇게 들어 세우는, 들뜬 마음 가라앉히는 거 세우는 거고, 전부 마음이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는 걸 세운다고 한다. 이렇게. 이게 대종사님이 세운다는 말을 쓰셨어요. 근데 육조대사 육조단경에 보면 이 일상 심지무란 자성정 해놓고 그 뒤에다가 갑자기 공부를 잘하면 세울 것도 없나니라 그런 말을 한 말을 딱 써놨어요. 그 세우다는 말을 우리 육조대사가 썼어. 뭐, 이었다 이런 거 설명도 없이 뭐 공부를 잘하면 아주 순숙하면 세울 것도 없나니라. 그러니까 도, 뭐 세우고 말 것 할 거 없나니라. 처음에는 세우는데 자꾸 자꾸 세우다 보면 이제 가만히 둬도 안 넘어지니까 세울 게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세울 게 없는 자리까지 가, 가도록 이렇게 노력해야 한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문제점 한두 가지만 공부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다고 했는데 요란함이 없으면 그냥 계속 요란함이 없을 것이 왜 요란해지느냐 이잖아요. 이 목석은 요란함이 없잖아요. 뭘 경계를 만나도 안 요란해지잖아요. 근데 왜 사람이 뭐 요란함이 없다고 해놓고 심, 자성이 요란함, 심지가 없다고 해놓고 왜 요란해진다고 하니까 모순이 아니냐. <clears throat> 이거를 <clears throat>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어떻게 설명할까요?
누구 한번 얘기를 해봐요. 네, 해봐요.
그 우사님께서 육 학년 때 이거 고민을 하셨다고 저번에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요란함이 이- 있는 것도 없고 없는 것도 없는 그 자리가 진짜 없는 자리인가요?
<laughs> 그래야 있는 것도 없는 것이 없는 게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 없다는 것도 약간 그때 한번 단멸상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없다는 것도 하나의 상이 돼 버리니까 있다는 것도 상이고 동전의 양면같이 그 두 개를 개념을 초월해야 진짜 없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말하면 정, 장사님 이게 있, 있다 없다의 그 없다가 아니라 있는 것도 없는 것도, 그러니까 요란하지도 않고 요란, 요란하지도 않는, 고요하지도 않는 그 없는 것이다. 이게 우리 자성을 들여다보면 알아요. 우리 자성은 그냥 아무 요란함이 없지만은 경계를 만나면 요란해질 수도 있는 없는 거예요. 근데 또 경계를 만나도 요란해지지 않을 수도 있는, 이게 마음을 지키고 온전한 자성을 비치면 경계를 만나도 안 요란해질 수도 있고 경계를 만나면 요란해질 수도 있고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다 이거죠. 그런, 그런 없는 거지 지금 없지요. 없는데 내가 마음을 잘 온전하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경계를 만나 안 요란해질 수도 있어요. 그 원래 잘 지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음을 그냥 방치해두면 요란해질 수도 있고, 없지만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두 가지를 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각사님이 뭐라고 됐냐면, 우리 심지는 원래 요란함도 고요함도 없는 것이나 강연이 일러서 요란함이 없다 한 것이며, 원래 요란함도 고요함도 없기 때문에 능히 요란해질 수도 있고 능히 고요하여 요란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양을 해서 경계를 당하면 요란하지 않도록 자성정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을 잘 두호하고 수호하고 자성을 안으로 비춰서 있고 단련하고 단련하면 경계를 따라 부동하고 요란해지, 요란 않을 수도 있지만 방치해두면 요란해질 수도 있는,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렇게 될 수 있는 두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이 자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절대로 방치하면 안 되고 이거를 닦고 닦아, 닦아서 반야의 지가 밝아서 어떤 경계를 당해도 자성정이 태워질 때까지 돼야 진짜 요란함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건 제가 생각한 건데, 우리 심지에는 다생겁, 자성겁내 업력으로 분별성과 주착심이 저작되어 있으며, 우리 자성에는, 우리 자성에 분별성과 주착심이 업력으로 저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아무 요란함이 없는데, 아무 요란함이 없는데 경계를 딱 만나면 그 분별 주착심이 딱 작용을 해서 어떻게 돼요? 경계를 딱 요란함이 있어지고, 우리 심지에 그냥 다생겁내 수행을 잘하고 계정혜가 딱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딱 부동하고 있으면 경계가 딱 와도 동하지도 않고 요란하지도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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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서 이, 이, 어, 어, 또 비록 또 이제 요란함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자성의 정의를 갖고 있으면 일어났다 하더라도 바로 알아채게 된다. 아, 요란함이 일어났구나. 하고 자성정을 세, 바로 세워버리고 더 잘하면 이제 요란하지도 않고. 그래서 자성정이란 무엇이냐? 뭐 경계를 당하면 요란하고 어리석지 않는데 혹 일어나도 바로 알아차리는 것이 자성정이다. 자성이 정에 들어있는 사람은 이게 마음이 동하면 바로 알아차려요. 근데 이 자성의 정혜계가 없는 사람은 못 알아차려요. 이 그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아주 동하지 않는 것이 최, 최상근기인데 그렇지 않더라도 이게 과거 업력으로 이제 다 안 동하는데 이제 깊은 업력이 있어서 어떤 경계를 만나면 이게 동하면 바로 알아챈다. 우리 덕선이는 경계를 만나면 바로 알아차렸어요. 한참 있다 알아차려. 한참 걸렸죠. 막 누가 막 아빠가 야단치고 막 해서 그때 알아차렸지. <laughs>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이게 그거는 내가 자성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내가 항상 자성을 지키고 공부하다 보면 그냥 마음이 동하면 금방 알아차린다 이거지. 그래서 마음이 동할 때 못 알아차린 거는 내가 자성을 떠있는 것이고, 바로 알아차린 건 자성에 우리가 내가 이거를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생각해서 우리가 어떻게든지 우리 심지가 원래 요란함이 없는 그, 어, 그 자성을 해라. 대종사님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일체의 심지를 깨달으면 경계를 따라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러지 않게 하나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 최상근무가 우리 자성정, 자성의 자성계를 우리가 이 지키는, 어, 공부니까 우리가 공부를 계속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이거 안.